오늘은 내 손을 잡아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큰 은혜 되시기 바랍니다. 한번 아멘을 크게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얘기할 때 한번 하세요. <laughs> 오늘은 내 손을 잡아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큰 은혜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가끔 이런 이렇게 꿈을 그릴 때가 있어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냐면요, 기도할 때마다 하늘에서 주님의 손이 이렇게 내려오셔서 제 이렇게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는 제 손을 잡아주시는 이런 소망을 갖습니다. 아, 내가 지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내 손을 잡아주시는구나. 위에서 하늘에서 구원의 손이 내려오는구나. 효창아, 이 손을 잡아라. 내가 너를 구원해 주리라. 우리 성도님도 그런 소망을 가지시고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위에서 손을 내려주시어서 내 손을 잡아주시는구나. 위에서 힘 있는 자의 손이 내려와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아멘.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집 뒷마당에 우물이 있었어요. 우물. 그 우물을 가지고 두레박을 갖고 갖고 이렇게 쭉 내리면 꽤 깊었어요. 이렇게 내려다보면 무서울 정도로 깊었어요. 두레박으로 이렇게 뭐 물이 이렇게 길러오면 그 물을 먹는 거예요. 산에서 내려온 물이니까 얼마나 깨끗하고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 두레박이 좀 짧았어요. 그래가지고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 숙여서 두레박을 내려야 물을 어린 저는 손이 짧으니까 풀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물이 좀 더 밑으로 내려갔는 <laughs> 모양이에요. 그걸 뜨려고 이렇게 하는 순간 중심을 잃고 우물 속에 빠지고 말았어요. 우물 속으로 내려가면서 제가 뭘 생각하면 그 어린 나이에 이게 죽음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나는 죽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내려가 보질 않았으니까 그 밑에 우물물이 굉장히 깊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래 우물물이. 그런데 내려가서 이렇게 보니까 저는 이렇게 제 키를 넘을 줄 알았는데, 아, 내려가서 딱 그냥 고생하면서 죽지 않으려고 옆에 막 잡았는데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막 내려가는 거예요. 아, 내려가서 보니까 저는 이만큼 찰 줄 알았더니 배꼽 있는 데까지밖에 안 차더라고요. 아, 그렇게 깊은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순간 아이고 살아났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이게, 이건 아무나 경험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 그런데 이 사람 살려가 안에서 우물에서만 막 공명이 일어가지고 사람 살려! 이러는 거지 밖에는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을 해요? 아, 위에서 하나 손이 쫙 내려와서 피노키오의 손이든지 무슨 손이든지 쫙 내려와서 나를 딱 잡고 일으켜줬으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고 사람 살려 이랬더니 아, 조금 있다가 인기척이 나는데 보니까 우리 어머니가 오시면 어머, 우리 효창이가 저기 빠졌, 빠졌네. 어떡하면 좋지? 아, 그러더니 홀딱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는 할머니가 오시더니 애미야, 효창이가 여기 빠졌다. 아, 그러니까 또 홀딱 가시는 거예요. 속으로 좀 어떻게 구해주지? 그냥 가시기만 하네. 아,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아버지가 오시더니 아버지께서는 쑥 우물을 탁 넘으시더니 탁 거기를 옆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내려오시더니 손을 싹 내미는데, 아, 여러분, 힘 있는 자의 손을 잡아야 됩니다. 전 그때 누가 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 다음부터는 단번에 아버지를 존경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손을 딱 잡더니 처벅처벅 올라가시는데, 아, 제가 그래서 우물에 빠졌다가 살아난 사나이입니다. <laughs> 아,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laughs> 그런데 오늘도 저는 우리 아버님이 이렇게 손을 건져주셨지만요, 오늘도 손을 이렇게 잡아준 분이 계신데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손을 잡아도 잡아도 누구의 손을 잡아야 되느냐? 예수님의, 우리 주님의 손을 잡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마가복음은 기적이 참 많은 성경이에요. 그래서 다른 성경보다 그 많은 기적들을 적고 있어요. 다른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서 가장 많은 그 기적을 기록한 책이 이 마가복음이에요. 왜 마가복음은 이렇게 기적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느냐? 이 마가복음의 그 목적이 로마, 하나님을 믿지 않는 로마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이 마가복음을 쓴 거예요. 그러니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믿으세요? 아무리 가서 얘기해 보세요. 믿나?
믿는다는 게 여러분 여기 교회 나오셔서 이제는 예수 믿으니까 그렇지만 이 마음을 바꿔서 내가 믿던 걸 놓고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로마 사람들이 그 쉽게 믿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적들을 보여주신 거예요, 기적. 기적을 보면은 어 이거 내가 생각한 거와 다른 일들이 일어나네 하고 눈이 열려서 주님을 믿게 되는 것이지요. 이 기적들은 목적이 뭐냐? 기적을 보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구원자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이걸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제가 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 교목으로 근무를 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한 선생님이 예수를 안 믿으시는 것 같은데 예수를 믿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됐느냐고 여쭤봤더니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나는 전에 안 믿었어. 나같이 안 믿는 사람이 없었지. 그런데 우리 딸이 아 그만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이 의원 가봐도 안 낫고 저 의원 가도 안 낫고 낫지가 않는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누가 믿어보라 그래서 우리 교회나 나가봐야 되겠다. 그리고 교회 가서 기도했는데 아, 나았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 주님을 믿어야 되겠다 하고 그 다음부터 내가 주님을 믿은 다음에 배반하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세상 손을 놓고 세상 붙잡은 손을 놓고 위에서 내려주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아버님께 손을 잡아주신 것, 우물에 빠졌을 때 손을 잡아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우리 아버님께 또 감사하는 게 있어요. 제가 종갓집 장손이에요. 종갓집 장손이면 시골에서 종갓집 장손이면 뭘 해야 됩니까? 제사를 지내야 되잖아요. 제사도 보통 제사입니까? 종갓댁 다 따라다니면서 제사를 지내야 되는 거예요. 어이, 어렸을 때 설날 때 제사를 지내잖아요. 차례를 지내잖아요. 어떤 수염 달린 갓쓴 할아버지가 오시더니 저한테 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할아버지 그러시는 거예요, 저한테요, 세상에. 얼마나 그러니까 종갓집의 질서가 엄한데 우리 아버님이 제가 전도사 됐더니 뭐라 그러시냐면, 이제부터는 우리 집은 하나님을 믿는다. 제사 지내지 않는다. 내가 이거를 꺾어줘야지. 내가 꺾지 않으면 얘가 욕을 다 얻어먹는다. 아, 그러시더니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이제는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고 선포를 하시고 제사를 안 지내시는 거예요. 그 비방은 누가 다 들으셨겠어요? 제가 들을 거를 우리 아버지가 다 들으신 거예요.
대신 주님의 손을 붙잡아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지금도 아버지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손을 위해서 대신 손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을 붙잡으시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일들을 하셔야 됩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귀신 들린 자를 내어 쫓으셨는데 귀신 들린 자를 내어 쫓으시고 길을 가시는데 소식이 들려왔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누구냐면 베드로, 수제자 아니에요. 베드로가 아, 내가 보기에는 처가살이를 했든지 아니면 장모님을 모시고 살았든지 장모님을 함께 모시고 집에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베드로는 그 집이 아마 컸든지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서 일을 하시다가는 누구네 집에 가서 유하셨냐면 이 베드로의 집에 가서 유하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 축복을 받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문제 해결을 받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그런데 그만 이 베드로의 장모가 몸이 아팠던 것 같아요. 성경에 보니까 열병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주 열꽃이 펴서 열이 굉장히 심하게 높았던 것 같아요. 그때 예수님이 이 베드로의 장모한테 찾아가가지고 열병이 있는 베드로의 장모에게 뭐 다른 걸 한 것이 아니라 손을 딱 내미시더니 내 손을 잡아라! 아, 그리고 딱 일으키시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그냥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열병을 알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열병을 알아봤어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제가 파주에서 살았는데 거기는 뭐가 있냐면 말라리아가 있습니다. 말라리아. 아시죠? 말라리아. 모기에 물리면 이 말라리아에 걸리지 않습니까? 모기에 물리면. 어, 그런데 학질이라고 하는데 이 말라리아의 특징이 고열이 막 나는 거예요. 열이 막 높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오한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두꺼운 이불을 덮어도 막 추운 거예요. 그렇게 며칠을 앓았던 것 같아요. 이 말라리아. 이 말라리아는 치사율이 높지 않습니까? 막 열이 막 사십 도 이상 높아지는데 그때 옆집 할머니가 우리 할머니한테 오셔가지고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은 게 기억이 나요. 형님, 아무래도 효창이가 힘들겠어요. 어, 그러니까 거의 다 간 거예요. 거의 어른들 보시기에는 이제 아유 이러다 낫는 게 아니라 이제 죽게 되었다 그 말인 것 같아요.
아, 그런데 놀랍게도 제가 살아났어요. 그래서 요즘은 그걸 생각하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우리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일 하라고 그때 기회를 주셨구나. 한 번 나를 살려주셨구나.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하나님 일을 하니까 그때 죽었으면은 하나님 일을 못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예배 드리시는데 어떻게 위기를 넘으셔서 여기까지 오셨을 거예요. 그때 무슨 생각을 하시냐면, 아, 그때 내가 하나님 몰랐어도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구나. 여기에 앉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좋은 것 보고 살게 하도록 나를 살려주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이, 그때 너무 어려움다 하고 정말 운이 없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옛날에 아팠던 기억을 다 좋은 추억으로 주님 안에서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이 장모를 일으켜서, 일으켰더니 여러분, 병에 걸려서 고통상, 고통당한 사람을 일으킨다고 당장 일어날 수 있습니까? 제가 위기는 넘겼지만 그 열병 끝에 학질 끝에 몸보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몸보신을. 그래서 좋은 것도 먹고 그래서 건강을 유지해야 나가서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놀라우신 분이에요. 손을 잡아서 일으켰더니 그 오늘 성경 뒷부분에 가니까 이 장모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예수님이 하는 일을 수종을 들었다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 주님은 완벽하신 분이라 치료하시면은 내일 갖다 치료하시는 것이 아니라 순간 치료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놀라운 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면 단번에 해결시켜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그 베드로의 가족을 치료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베드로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잖아요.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그물을 버리고 지난주에 배우셨잖아요. 그리고 가족을 버리고 떠나셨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일을 하고 식구들을 먹여 살리는 일보다 이제는 어떤 일을 했냐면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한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목적으로 삼고 목표로 삼고 나아가는 사람의 가정을 책임지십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일을 더 열심히 하겠다고 나아가는 사람의 가정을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아, 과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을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기 전에는 아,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했는데, 특히 학교에서 사역할 때는 여자 선생님들이 좀 안 됐더라고요. 여자 선생님들이 굉장히 뭐 사회에선 존경받고 선생님으로는 최고인 것 같지만 그분들이 가정을 놓고 밖에 나가서 일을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아픔이 있어요. 아이들을 밥도 못 해주고 또 아이들을 돌봐주지도 못하고 이런 마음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여선생님들을 불러가지고 가끔 기도를 해주는데 뭐라고 기도해 줬냐? 그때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이 여선생님들이 가정을 떠나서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떻게 학교를 가는지 뭘 먹고 사는지 잘 모릅니다. 그걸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우리 하나님이 이 여선생님들이 가정에 없은, 없는 공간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서 학생들 열심히 가르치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여선생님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교가 미션 스쿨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와서 학생들도 가르치지만 복음을 전하려고 열심히 애쓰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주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을 따르시고 함께하여 주십니다. 제가 며칠 전 읽었던 책을 아침마다 책을 읽어갖고 그 책의 내용을 이 핸드폰 있는 분들한테 이제 소개하고 그러는데요. 오스 기니스의 저서 소명이란 책, 아이브이피 출판사에서 나온 그 소명이란 책을 읽어갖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읽다 보니까 레오나르도 나르드 다빈치의 생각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할 수 없는 것을 포기하고 할 수 있는 것을 하려 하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을 하려는 것은 어리석다. 할 수 없는 것을 꿈꾸지 않는 자는 지혜롭다. 어, 이 말을 딱 보는데, 야, 이렇게 좋은 말을 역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다르네. 그런 좋은 말을 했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 말이 옳은 말만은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할 수 없는 걸 쳐다보지도 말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할 수 없는 것도 믿음으로 꿈꾸고 나아가게 하셨잖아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세상은 포기하지만 우리 주님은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그걸 이루게 하셨잖아요. 아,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이 옳은 것이 아니다. 우리 하나님은 할 수 없는 것, 내가 가질 수 없는 것도 소망하고 꿈꾸며 또 기도할 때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여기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배를 드리는데요. 처음에 예배 드릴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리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이건 제 생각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할 수 있는 것만 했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예배 드리는 걸 꿈꿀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아멘. 모세가 홍해를 가를 때 홍해 바다가 갈라지리라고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이 그냥 갈라지리라고, 그래서 맨 땅을 건널 수 있다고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위에서 내려오는 우리 주님의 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손이란 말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는 야곱아 나의 부른 이스라엘아 나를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며 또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부르면 일제히 서느니라. 아멘. 주님의 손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손이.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고기가 너무너무 먹고 싶었어요. 고기가. 그리고 고기가 없다고 원망하자 모세가 하나님께 아랬더니 하나님 뭐라 하시냐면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희 코에서 냄새가 나도록 고기를 먹여주겠다. 아, 그러면서 싫증 나도록 먹여주시겠대요. 그랬더니 모세가 못 믿었던 거예요. 모세의 생각으로는 그걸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장정만 육십만이 넘는데 하늘에 창을 내신들 가능하겠으며 소떼와 양떼를 몰아오신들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자, 제가 하나님이라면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여러분. 이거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아, 이 소떼와 양떼 다 몰아와도 육십만 못 먹입니다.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말씀, 역시 하나님이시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하나님의 손이 짧아졌느냐? 아멘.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소망하는 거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아무리 되지 않을 것 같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생각으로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소망하며 손을 들고 기도하세요. 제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위에서 주님의 손이 내려와서 내 손을 잡는 것을 상상한다 그랬잖아요. 내 손이 짧겠느냐? 하나님이 내 손을 잡아주시면, 내 문제를 붙잡으시면 우리 하나님은 다 해결하여 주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아멘.
부르짖으세요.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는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이리라.
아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으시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에스라서 칠 장에 보니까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데리고 이끌고 올 때 칠 장 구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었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누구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어요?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을, 말씀을 보니까 십팔 년 동안 꼬부라져서 그 귀신 들려 있는 여자를 보시면서 여인아 네가 병에서 해방됐다 그러시면서 어떻게 하셨느냐? 손을 여인에게 대셨습니다. 손을 여인에게 대시니까 치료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 제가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아픈 곳, 아픈 곳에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주님의 능력이 일어나서 치유되기를 선포합니다. 치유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아멘. 제가 안수기도를 이제 해드리잖아요. 끝나고 안수기도를 해드리잖아요. 그때 낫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도 안수기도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안수기도를 받는데 이 어떤 분이, 어떤 목사님이 안, 다른 분들은 이렇게 안수를 기도를 하는데, 아, 이 목사님은 이렇게 손을 얹는 게 아니라 팡! 머리를 꽝 치고 가더라고요. 근데 보통 안수기도를 받을 때 어떻게 안수기도를 받습니까? 눈을 뜨고 이렇게 안수기도를 받습니까? 눈을 감고 안수기도를 받습니까? 감고 안수기도를 받으니까 그분이 어떻게 안수할지 준비를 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머리를 꽝 때리니 얼마나 놀라겠어요. 불이 번쩍하고 그냥 세게 때려도 보통 세게 때리는 게 아니라 꽝 때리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꽝 맞는데 순간 아찔하다가도 아유, 제가 은혜가 팍 되는 거예요. 그게 맞았으니까 은혜가 팍 되죠. 그쵸?
제가 부교역자인데 때인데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 안수기도 앞을 가시다가 앞을 가시다가 뒤에 저를 따라오라면서 담임 목사님 뒤에서 안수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도 그때 안수기도를 받았을 때 꽝 때려가지고 내가 그냥 정신이 번쩍 났, 났듯이 담임 목사님이 앞으로 가시면 내가 뒤에서 기도하자. 그런데 이번에 나는 어떻게 기도한다? 살짝 머리에다 손을 얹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빵! <laughs> 꽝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분은 지금 하나도 그렇게 꽝 내릴 걸 모르고 지금 기도를 이렇게 목사님이 안수기도 했는데 준비하고 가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냥 있는 힘껏 머리에다가 꽝 했어요. 받는 분이 어땠을까요? 충격을 받았겠죠? 정말 소스라치게 놀라시는 거예요. 꽝 하니까 충격을 받으셨을 거예요. 이게 정말 능력도 모르고 어떤 분이 하니까 내가 그렇게 했다고 하니 이게 얼마나 돌팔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참 미안하기도 하고 지금 생각하면 안 되기도 하고 그렇게 그냥 본 거대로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목사님과 어떤 성도님들과 식사를 하는데 그 성도님들이, 성도님들이 누구한테 안수기도를 받았는지 모를 거 아니에요. 꽝 하고만 받았지. 목사님한테 그러시, 담임 목사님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지난번에 금요기도회 때요, 목사님이요, 안수기도 할 때요, 머리를 꽝 치셨는데요. 저 그때 머리가 너무너무 아, 평소에 아팠었는데요. 그때 꽝 치실 때 제 머리 아팠던 게 다 났어요. 아멘. <laughs> 누가 하는 거예요? 네, 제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 돌팔이 안 목사가 어디서 보고 와서 그대로 꽝 했더니 이 돌팔이 안 목사 보시면서 아, 저거 안 되겠다. 내가 고쳐줘야지. 하나님이 성령님이 가셔서 고쳐주신 거예요, 여러분. 아멘. 믿는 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믿고 나아가면 그대로 역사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뭐라 하시냐면, 너 안 했는데 난 이렇게 꽝 때린 적이 없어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저는 알았어요. 그렇다고 제가 얘기했다고, 제가 꽝 때렸다고 얘기 안 했어요. 가만히 있었어요. 혹시라도 화살이 저한테 올까봐 가만히 있었어요. 가만히 있는데 제 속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우리 하나님이 하셨구나. 요즘은요, 안수기도 할 때 그렇게 꽝 안 합니다. 아, 그게 얼마나 위험한 거예요. 꽝 모르니까 그렇게 했는데 믿음으로 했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셨다. 아멘.
여러분, 나의 일에 힘쓰면 내가 내 모든 것들을 책임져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나 주의 일에 힘쓰면은 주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주님의 일을 우선적으로 하시겠다고 결심하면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는 위에서 내려오시는, 내려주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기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가정도 나의 생활도 나의 심령도 주님께 맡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무엇보다 잊지 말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기도 하지만 여러분, 주님의 손 중에 잊지 말아야 할 손이 있습니다. 그건 무슨 손이냐? 십자가에 자신의 손을 내어주시고 못 박히신 손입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손은 주님이 손을 이렇게 잡으실 수도 없고 내리실 수도 없는 것이에요. 못이 박혔기 때문에 늘 피고 계신 것입니다. 전 거기서 어떤 영적인 은혜를 얻었느냐? 주님이 세상을 위해서 손을 늘 펴고 계시구나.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위해서 속죄하시고 구원의 복음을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늘 살도록 해주셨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하셨다. 주님이 다 이루셨다. 영원히 우리를 위해서 손을 펴셨다. 라는 것이에요. 앞으로 이 험한 인생, 연약한 나 자신을 믿지만 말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뻗으시는 주님의 손을 잡으시고 능력의 손을 붙잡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